육 세면 기해생이죠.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여자분들 금전관계 조심하세요. 땅을 산다든지. 안녕하세요. 대연암 천수보살입니다. 자, 오늘 무슨 주제도 이렇게 또 찍어 놓으셨어요?
오늘은 이십오 년에 이제 바뀌는 삼재, 이제 토끼띠, 양띠, 돼지띠 분들한테 이십오 년은 어떻게, 이십오 년부터 삼재는 어떻게 풀어가면 될까?
네.
라는 주제.
자, 양띠 악삼재, 돼지띠 중간삼재. 그마저 토끼들은 그 대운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단골 선생님들한테 삼재는 미리 푸세요. 뭐 내가 이렇게 지금 영상 나간 데에서 뭐 저희 집에 와서 풀으란 게 아니고 각자 가는 선생님도 계실 거 아니야. 네. 가서 삼재는 소고까지 가갖고 비방을 좀 하시는 게, 절에 다니는 분들은 절에 다니는 대로, 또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또 오시는 대로 해서 삼재를 좀 푸시는 게 좋아요. 올해까지는 양, 올해까지는 원숭이, 또 쥐띠, 용띠가 삼재가 힘들었다 해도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가 더 힘들 수가 있어요. 정말 나 죽겠다 소리까지 나와. 그런 분들은 미리미리 해바뀌기 전에 매를 다 따지지 말고 정말 삼재만큼은 풀어야 되겠다 생각할 때 되면 무조건 푸세요. 안 풀다가는 좀 내년에는 문제가 생겨도, 특히 양띠들은 몸이 아플 거고 돼지띠들은 변덕스러운 데다가 더 변덕이 나서 사기를 당할 수도 있어. 금전관계 조심하셔야 돼. 토끼들은 불만이 아무리 있어도 너무 직장 다니죠? 내 사업하는 분들 빼고 직장 다니는 분들은 이기 가고 싶어도 내년에 참아. 무조건 참아. 그렇다고 삼재가 있다 해갖고 무조건 뭐 결혼 못한다? 이건 아니야. 그렇다고 이혼을 못하겠다? 이혼할 분은 더 시끄럽게 만들지 말고, 뭐 가정을 못 이루겠다 한 분은 아예 이혼을 하시는 것도 나아요. 그래도 노력해서 열심히 하겠다는 분들은 더 좋은 복이 있을 거예요. 내년에 이제 무조건 뱀에다 해갖고 다 나쁜 건 아니지만은, 특히 양띠는 건강을 조심해야 되고, 돼지띠는 사람관계를 조심을 해야 돼요. 말 조심해야 되고 행동 조심해야 되고, 특히 육십육 세면 기해생이죠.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여자분들 금전관계 조심하세요. 땅을 산다든지 뭐 폰도를 한다든지 집을 사는 거는 애처 하지 마세요. 내년에. 오히려 그거 사고 마음에 안 들었을 때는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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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그래도 변덕 심하고, 어? 우리 그 뭐랍니까? 변덕도 심하고 그 아프면 뭐 그 뭐 뭐 이걸 뭐 심하다 그러죠.
네. 네.
그러니까 배가 아파가지고 떨덜덜 하지 말고 좀 그런 분들은, 여자분들은 특히 조심하세요. 오히려 내년에는 자기가 살아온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. 그래 보면 거기에서 또 재밌는 부분이 많을 거야.
음.
특히 이제 육십여섯 살 오십구 년 여자분들은 도전을 하더라도 자격증 같은 거를 도전을 하세요. 남에 대한 비방 그만하시고, 그 나머지 삼재들은 알아서 조금 아파도 병 가시고, 또 젊은 친구들은 도전은 한 값에 한번 쭉 밀고 갈 거 다시 한번 생각하고, 양띠들은 조금 자중하시고, 토끼분들은 사업을 하시다 확장하지 말고 장사를 넓혀도 공사하지 마시고, 내년에만 넘어가면 이 삼재들이 더 힘들 수도 있고 덜 힘들 수 있는 거는 자기 손에 달려 있는 거지 점쟁이 손에 달려 있는 건 아니거든. 음, 참, 점쟁이들이 아무리 잘해줘도 본인들 고집 부리면 다시 돌아가.
음.
그러니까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들은 그렇게 각자의 조심을 하시면 더 좋은 밝은 미래가 보이지 싶습니다. 자, 대연한 천수보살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